A jolt and then you'll die.
가자. 오, 많이 있네.
와, 와, 우측, 우측 졸라 많이 왔어.
오케이, 들어왔어.
아니, 잠깐만. 야, 나 배랄게, 배랄게, 얘들아. 어, 뮨 풀렸다. 어, 뮨부에 갔어. 총 죽었네.
괜찮았어요.
아, 아, 나만 죽이고 배려했네. 뭐, 좀 뭔가 분하다.
아니, 비에오, 비에오한도 죽었습니다, 형님.
저쪽으로.
아이, 분하다. 원통하도다. 쌍놈 새끼들 이거. 나만 죽이고 똥 빼내버렸네.
윤 돌린다.
지금 파티 없으신 분들끼리 파티 짜시면 될 것 같아요.
원통하도다. 어, 저도 없는데. 고은영 저.
들어갔어, 들어갔어.
중앙 아니에요, 중앙 아니에요.
아, 저 하나, 저 하나.
좌측, 좌측, 좌측.
아, 얘네 무조건 하나만 먹고 째네. 그런 새끼들 나만, 나만 죽이지 마. 다른 사람은 괜찮아.
마카오 장미 다이.
오케이, 좋았어.
이것도 아니,
오케이, 둘 다이. 근데 이, 이번 판은 작전 실패야. 아무도 안 죽었어, 우리.
안 죽었어요, 안 죽었어요.
아니, 이런 개팀 할 때 같이 쟤네 해주면은 충분히 우리 밀 텐데. 개팀만 존나 고생하네.
개팀 자들은 심심해가지고 안 놀고 이런 거 뭐 한다니까.
어, 파티, 파티 없으신 분. 파티 없으신 분.
들어갔다.
오, 떴다, 떴다.
좌측, 좌측 많이 왔어요, 좌측.
좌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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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좌측. 배랄게, 배랄게, 얘들아.
배를, 배를, 어, 와서, 와서 배를.
어, 제발.
탐라 다이.
아,
하나 죽였다, 하나.
다섭이 뒤졌다.
일 대일이다.
우리, 우리 누가 죽었어?
다섭이.
다섭이.
괜찮아, 괜찮아.
귀신형들 들어와. 쫄지 말고. 왜 안 오는 거야? 어디?
중앙, 중앙, 중앙!
지금 인원 민 있어요?
이건 좀 봤다.
아,
어...
아니야, 뭐냐. 여기, 뭐야, 여기 밑에 중, 중립,
뭐야, 이거.
스페셜에 중립이 죽었네.
중립들 싸우는 건가? 막힌가?
누구야? 저 사람 왠지 밖에 갔노?
턴 없다. 왠지 모르게 좀 막기 같지, 느낌이.
<laughs>
어우, 엄청 치열하게 싸우는데요?
아, 일방적으로 혼자 때리는 것 같은데, 그냥.
들어왔다.
배를 중앙.
어, 왔다, 왔다, 왔다.
좌측이야?
어, 야, 야, 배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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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진짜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 나 죽이지 마.
알겠어요.
맛없어. 나 맛없다, 이 새끼들아.
저 아닌데?
오, 살았어요.
중앙.
중앙이네. 말 좀 해주지.
맞느라 말을 못했다.
아우, 저 형들 세네.
마기 형 많이 죽이세요. 예.
아, 나 아직 무료 먹고 하나 남았어.
마경 힐 밀어서 죽지도 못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.
지금 마이크 한 사람 마기, 마기쿤입니다. 마기쿤.
저 때리세요. 쉽게 안 죽습니다. 족밥 아니니까.
육서버 귀신입니다. 적대할게요.
어? 얘- 얘네 어디 갔는데? 없는데 마을에? 얼마?
네. 저 그냥 뭐 오만 맞춘 당한 것 같은데 뭔가.
어디야? 장판 올라오는 거 아니야?
저기서 딴 데 갈 수 없죠? 저거 세 개 빼고. 네, 뭐.
걸어갈 수 있잖아, 걸어갈 수.
네, 그러니까 텔로 못 가죠?
이거 막피 아니야? 밥 좀도 이거?
맞다 맞다 맞다. 돈 좀 더, 밥 좀 더 그만 합시다.
아, 진짜요?
어, 여기 카오 세 명이 다니네.
<clears throat> 그럼 뭐 저기서 하더라. 장창에서 하더라.
죽였어. 뭔가 귀신분들도 안에서 얘기를 중이겠지. 쟤네 쿤을 지금 죽이냐 마냐, 뭐 웃자냐, 앞으로 어떡할 거냐, 뭐 이런 얘기가 오가고 있지 않을까요? 귀신형들하고 십 층에서 통대방에서 이제 싸움이 있었나봐요. 그래가지고 그 뒤로 적대 가-, 달고 하는 것 같아.
자유로운 영혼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형님.
이 서버 셧다마우스 같이 뒤에 마우스 들어간 막피들 보이면 죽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형들이 막피 죽이는 거 좋아하는구나. 다음에 막피 잡는 컨텐츠나 할까? 알았어요. 뒤에 마우스 다 죽이라는 거지? 알았어.
자유로운 영혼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.
아유, 형님 채팅으로 해주셔도 돼요.
이 서버 에어포스 혈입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에어포스. 잠깐만요. 어? 뭐야, 이미 적대인데? 아, 이, 얘네구나. 미키마우스. 이미 적대 돼 있네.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, 형님.
자유로운 영혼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. 그럼 서버 나가시기 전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슬슬 계단 보이시죠? 일 분 삼십 초 남았어요.
아우, 예, 형님, 알겠습니다.
우리 다 멈춘
그, 많이 괴롭힘
어?
우리 지금 전원 참석 같은데 이 정도 인원이면.
당하셨나봐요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알겠습니다.
그러게요.
아직 그래 니?
일주일 있다가 나갈 수도 있고 안 나갈 수도 있는데, 어, 뭐
우리 아까 전에 열한 분이었나? 열, 열세 분이었나?
열세 명, 열세 명.
여기 질련 있는 동안은 계속 조질게요.
벌써 두 분 하셨네 그럼. 아니?
이 샷다마우스 새끼들 이거.
한 명이 안 되는데?
예, 다 조져드리겠습니다.
응? 어, 뭐야. 얘는 안 들어오네.
몰라.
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신청령 들어오세요. 예.
아, 이거였구나.
아저씨 누구?
존나 아프고, 씨발.
좋은 연일 릴게요. 들어가세요.
야, 잠깐만, 뭐 잘못됐다, 이거.
이렇게 마기 형이 딱 힐 타겟이 될 위치군.
저거 오면은 무조건 나 앱솔 선했지.
뭐 잘못됐다, 이거. 많이 아프다.
내 생각에 아석이 못 찍다.
뭔 데미지냐, 이거?
아니, 쟤네는 나 먼저 칠 거거든. 느낌이 별로 좋지 않아.
빛남이는 개, 개, 개렉이라 가지고 잘 보면 센 줄 알거든, 사람들이.
독 데미지냐, 이거?
만만함, 만만하면 나다, 이 새끼.
토끼는요?
아, 앱솔 있잖아, 마기 형은.
어, 제일 만만하긴 해, 내가.
아, 마기
야, 너가 빨리 카메 감아라, 빨리빨리.
아, 저길 때 마기가 잘 안 찍었다. 마기 존나 안 죽더라.
안 죽는 게 아니라 배를 바로 해버린다.
그러니까 앱솔, 앱솔 딱 지가 딱 할 거 딱 털고 바로 그 누구 존나 때리고 존나 안 죽다, 안 죽는다 싶으면 갑자기 바로 뒤에서 마기 형 방쓰고 <laughs> 좀 있고.
야, 원래 약한 쪽에서 눈치껏 해야 돼. 밥값은 해야지.
<clears throat> 마기 형.
이거 막무시잖아요.
어비스 하러 가야겠다, 형들.
하나 둘 셋 하고
아, 네, 네. 근데 빨,
이것도, 이것도 빨, 빨템은 그거잖아.
안 온다.
네, 빨팀 정말.
빨템은 가면 단풍 비가 보고 그러니까.
아, 그래도 일단 붙어보자.
어, 아, 근데 그러면 또 막는 안 되니까 그냥, 그냥 해요.
야, 그래도 야, 빛나마 붙어, 일단.
아니, 잡, 잡히면 붙어도 돼요, 형.
아니, 아니야, 일로와, 일로와.
<laughs>
아니, 지금 막루 달 것 같은데, 여기 느낌이 아니야?
아, 하나 둘 셋 하고 하나 둘 셋 하고
하나, 둘, 셋, 오케이. 매너 게임.
갑니다. 하나 둘 셋 고!
처음부터 해. 아, 누가 먼저 먹었다. 야, 제일 먼저 먹은 사람 그거, 그거 했다.
셋을 그냥 먹었는가 보면 돼. 대본 대본 가시죠.
동손, 야, 동손쿤 영 점 일 초 남겨놓고 먼저 루드한 것 같은데.
아, 근데 왜 이렇게 멀지야?
아닌가?
그러고 보니.
너무 안 주는데.
무슨 소리야, 마기 형.
지금 나갔어. 오, 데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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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또 온다 온다.
왜 사람을 그렇게 몰아가요?
좋았을 것 같은데.
보면 있다고요?
어, 내가 빨리 잡고 있다. 저 빨리 빨리.
어, 씨발, 데몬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와, 내 렉 때문에 죽을 뻔했네.
십이, 제발! 오케이, 나이.
아,
아, 얘는 잡고 있었네.
퓨저가 존나 때리고 있던데. <laughs>
와, 여기까지 데리고 오느라고 한 삼 분 걸렸을 건데. 고맙다, 씨. 우리가 안 찾아도 되고.
자, 이 시간에 저길, 그걸 왔으면.
야, 이거 파는 거 나오면 저 뭐냐, 쟤네 와갖고 좀 먹으라고 저 꼬지 좀 주자. 고생했는데 될 것 같다고.
<laughs> 아, 데몬 나갔다.
아, 좀 힘드네. 아, 씨, 파는 거 안 나오네. 어, 나, 어, 나왔는데.
나온대요? 아, 이런.
개형들, 저 어비스 하라고 하는데 저 썰자 오면은 저 다시 리니지 하러 올 거예요.
아, 근데 투창은 안 나왔나?
근데 어제 그 뭐더라?
저 여기 사냥할 테니까 그냥 두세요.
화재 화대양 이제 잡았어요, 우리?
아, 코나 먹었네.
형들끼리 노세요. 내가 안 가야 노는 거잖아, 개형들 맞지? 저는 질리언 서버에서 디스를 쏘지 않겠습니다.
확실히 기우수가 확실히 배를 잘 시키는데 턴을 잘 못 돌린다.
어? 사 층에 개똑딱이라고 했는데 전기했죠?
개똥 맞춰.
아, 그러네.
아, 팩이 좋은데. 팩이 할게요.
아니야, 디스 안 쏠게 진짜로. 수결지 갖다 넣어놨어요, 디스 스킬창에.
개팀 자들은 그래도 좀 즐김 날아가지고
맞아요, 맞아요.
그냥 개야 찍기도
형 어제 제일 가졌는데? 차이, 차이.
<laughs> 오, 많이 왔네.
이루도 영향 빠졌어요.
봉식이 형 일로와.
<laughs> 개새끼 진짜 쏙 넘어와.
이거 안에 열심히 들어가긴 했는데,
어, 존나 빨라.
아, 까비.
이제 이,
영변 디스는 별로 안 아프거든요, 이거.
어? 이제
아, 이거, 이거 할게요, 이거. 하딘의 영혼.
어,
하딘의 영혼. 전변. 영변 너무 느려요. 응.
얘들 다시 마을.
봉식이 형한테 쏘라고? 영변으로 디스 쏘겠습니다.
뭐 십 층은 균분이 형이 봐주면 되고
개팀이 무슨 고딩이야. 개팀 무시하지 마.
팔만 서주면 돼요.
개팀만큼 패기 있게 싸우는 팀 없어. 징징대는 사람은 없어.
아,
거의. 어, 왔다.
공부도 왔다.
우리 팔 층
양뜨? 아이, 이번에 팔 층 하겠다. 근데 보스가 있... 마경 안에 있어요?
그나마 저 형들이 있으니까 싸워주지 않으면 아무도
사 층?
마이어 십 층
안 싸워줘.
이거 사 층 안에 서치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
큐클 형 혼자서
어, 원통에서 하시죠.
그 시간 되시지 않나?
안 될 거랬네. 혼자 가시.
네, 저기도 근데 사람 많아.
오, 잠깐만 형들.
어, 동, 도끼 다는 게 좀 심상치 않은데?
잠깐.
아, 입구에요, 입구요.
어디지? 어어어?
사 층 입구, 사 층 입구.
이거 어떻게 할까요? 잡고 할까요? 아니면
사 층 잡고 가시죠, 사 층 잡고.
잡아요. 이거 어차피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?
네, 잡아요.
따라가다 괜히 또 올라가면 얘네 또 이거 녹여버릴 수도 있으니까. 십 층 가야 되나?
네, 들어가.
오, 오, 십 층? 십 층 입구?
아니, 사 층에 애들 네?
아, 사 층?
사 층 중앙, 중앙. 많아요? 조심.
각도
많이, 많이, 많이.
알았어. 어차피
잠깐만, 동일 백업.
공포, 공포 이었고.
가가 날치 때문에.
대감정. 네.
어, 보라 뜨는데, 보라 뜨는데, 어디 숨어있다.
아, 형 죽어줬어, 형들.
기공수.
내가 죽어줘야 저 형들도 재밌지.
십 층 가실까요?
사 층 입구는 일단 없어요. 십 층 가도 될 것 같은데.
약속을 했잖아, 이 요거 변신하기로. 아, 근데 공세트였는지는 몰랐어. 공세트 했다가 녹았네. <laughs> 죽이는 맛이 있어야 저 형들도 재밌지. 뭔 재미로 게임이야.
뭐야,
어, 봉순이 형 고마워.
알겠습니다. 어?
뭐야, 왜 영미 나한테 들어왔어?
아, 왜 또 마기 형한테 영비 들어가냐. 기분 나쁘네.
아씨, 이거 그건데.
형, 형, 근데 빨간 템 진짜 잘 드시네요, 형.
아이, 자석 박아놨지, 나. 아이, 먹다가 변해버렸네.
개형들 재밌게 노십시오.
아씨, 덜 먹었는데, 아씨.
일단 체크해놓을게요, 형.
저는 여기 박혀가서 사냥만 하겠습니다.
잠깐만. 아, 우리 지금 전참이죠?
다음 이전 때는 좀
이거 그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? 그 뭐지?
아, 이거 필요하신 분 뭐라 했잖아, 아까 전에.
심사숙고해가지고
동일이가 뭐라 하지 않았나?
필요하신 분 입찰해서 돌릴까요? 아니면 그냥 전원 돌릴까요?
이전을 가겠습니다.
아, 필요하신 분 입찰해야지.
여기 길려 뽑기방에 신청 좀 해주세요.
형들 족밥 아니야. 뭐 계속 자기
필요하신 분.
근데 우리 영비 얼마나 돌렸죠?
낮추지 마. 어, 개형들 훨씬 나.
사 층.
사천.
씨발 막 몇백 명씩 있는 라인들보다 훨씬 나니까 자존감을 낮추지 마세요.
그러면 저도 일단 신청.
어, 내가 알던 개팀 그대로라 너무 좋네.
만들 게 하나 있어가지고.